지금 현미밥으로 하는 이유는 어, 우선은 다이어트에 좋게 하기 위해서고 포만감을 높이기 위해서예요. 그래서 어, 염분을 좀 제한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되면은 또 너무 맛이 떨어질 것 같아서 어, 현미밥만 먹어도 다행이다라는 느낌으로 특별히 이 곤약을 넣어볼게요. 그리고 어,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비트, 비트, 비트를 넣어줄 거예요. 비트가 어, 가장 조, 중요한 건, 얘들아 좀 조용히 해줄 수 없니? 가장 중요한 건 어, 오색의 밸런스를 맞추는 건데요. 그래서 이 당근도 이렇게 넣어주면 오색이 완벽하죠. 어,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어, 깻잎. 이 깻잎을 넣으면 향이 너무 좋아져요. 깻잎을 꼭 넣어줄 거고요. 음, 그리고 좀 고기, 고기는 조금만 넣어볼게요. 그리고 아까 절여놓은 오이 이렇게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한번 여기다가 새싹, 새싹도 넣었어요. 이렇게 했을 때, 어, 이게 우선은 이, 이 아이를 꾹 힘을 엄청 줘야 돼요. 왜냐면 이 찰기가 없기 때문에, 현미와 귀리, 콩밖에 없기 때문에 찰기가 많이 부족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이 끝은 콩 다시 넣어주고 이 끝을 다시 꾹꾹꾹꾹 눌러주고 으! 망했시유. 저는 이렇게 해서 한번 닫아준 다음에 짠! 그래도 이 밥이 막 떨어져 나오긴 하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자, 썰어 보겠습니다. 보이시나요?